네, 그래서 어, 또 유대감과 소속감, 가족, 그리고 그 옆집 사람들, 이웃 사람들이 생기고 그러면서 우리 내가 어느 동네에 소속이 되고 그래서 가족, 이웃, 지역사회에 대한 애착심이 생기고 안정적 생활을 영위할 수 있고요. 자, 주거의 윤리적인 의미를 이해하고 바람직한 주거 문화를 형성하기 위해서 노력하자. 네, 그래서 이 집이라고 하는 공간도 굉장히 어, 우리 사람들에게 큰 의미를 주는 공간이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시대에 따라서 주거 문화도 많이 바뀌었어요. 자, 특히 우리나라가 예전에는 이렇게 농경 문화였어요. 그래서 이웃 간에 이렇게 초가집 짓고 이렇게 살면서 그랬던 문화였지만 이제는 거의 이제 아파트 문화로 많이 바뀌었죠. 이제 저도 거의 이제 아파트에서 주로 살아봤는데, 자, 우리가 산업화 도시화로 이렇게 주거 문화가 한옥이나 이런 중심, 초, 시골 촌락 중심에서, 자, 우리가 아파트는 그 공간 안에 수많은 집들이 함께 살죠. 뭐 빌라도 마찬가지. 여러 사람들이 같이 살아간다 해서 공동주택이라고 해요. 공동주택을 아파트나 빌라라고 보시면 돼요. 한 건물 안에 여러 집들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공동주택과 도시 중심으로 완전히 우리나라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자, 그렇게 되면서 사실은 삶의 질은 많이 떨어졌다. 어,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공동주택의 어떤 폐쇄점. 딱 이제 다, 다 이제 딱딱 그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옆, 그 사실 단절돼요. 이, 요즘에는 이웃, 이웃이 뭐 하는지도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옆집하고 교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웃과 소통이 좀 단절됐고요. 네, 그리고 자, 우리가 또 단전, 단수. 요즘은 옛날에 비해서 너무 우리가 좋아졌기 때문에 이런 일은 많이 없지만 뭐 전기가 갑자기 끊어진다. 여름에 있더라고요. 여름에 그 에어컨 한창 많이 쓸 때 갑자기 이제 전기가 탁 끊기고 이럴 때 가끔 생기고, 그 다음에 그 옛날에 옛날엔 있었어요. 옛날 아파트에 어, 물이 또 끊긴 적이 있어요. 그러면 그때 팔 층이었는데 자, 일 층까지 가서 물 길러 오고 막 그랬던, 네, 그런 옛날에는 그런 일들이, 네, 있었어요. 가끔씩. 근데 요즘에는 진짜 최근에는 그런 일이 없었던 거. 가끔 이제 우리 아파트 뭐 물탱크 청소한다 이런 날 일부러 이제 공지하고 잠깐 물 끊기는 거 빼고는 그럼 이제 미리미리 이렇게 물도 좀 이렇게 받아놓고 이러지만, 자, 이런 잠재적인 불안이 그래도 있을 수 있죠. 그 다음에 공동생활 규칙 불이행으로 인한 갈등, 뭐 층간소음이라든지, 자, 상부상조의 미덕이 요즘은 뭐 너무 사라졌죠. 그렇죠? 이웃 간에. 어, 그 다음에 주거의 경제적 가치에 몰두하는, 그러니까 요즘에는 막 집값, 부동산 막, 어, 어디가 집값이 오를까, 어, 이런 약간 약간 투기적인 목적도 좀 생각을 하시면서, 어, 이런 태도로 본질적인 가치, 집이라고 하는 공간을 너무 이렇게 투자의 목적이나 이런 것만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좀 아쉬운 우리 문제점이라고 볼 수 있다. 그래서 자, 우리가 바람직한 주거 문화를 확립하기 위해서는요, 어, 일단은 우리 주거의 본질적 가치가 회복돼야 된다. 그래서 주거, 주거 공간 안에서 삶의 질이 향상되도록 어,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될 거고요. 또 이웃 간에, 또 특히 공동주택에서 많이 사니까 이웃 간의 배려가 있어야죠. 층간소음도 조심하시고 서로 간에 어, 그런 배려들도 좀 있고, 이웃 간에 좀 인사도 좀 잘하고, 네, 그러면 더 살기 좋은 동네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공동체를 고려하는 그런 주거 공간이 좀 형성되면 좋을 거고요. 그래서 이웃에 대한 관심, 지역사회에 대한 이런 참여, 이런 것이 또 바람직하게 살아가는, 그래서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데 굉장히 이제 삶의 질이 올라갈 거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현대인들은 굉장히 이제 소비, 우리는 끊임없이 소비하지요. 그렇죠? 하루에도 몇 번씩 뭐 우리가 사야 될 것이 많고, 우리가 소비가 굉장히 이제 소비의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자, 소비라는 거, 우리가 소비하면서 또 즐겁기도 해요. 내가 먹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이런 거 사면서 네, 또 그 즐거움도 있는데, 인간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자원, 시간, 노력 등을 소모하는 것. 자, 소비가 꼭 돈을 쓰는 것뿐만 아니라, 아니라 자, 시간을 들이는 것도 있죠. 네, 그래서 열심히 운동을 하면서 뭐 세 시간의 시간을 소비했다. 그래서 그렇지만 어, 그러면서 이제 운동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 건강이 좋아지는 거고, 이런 이런 것까지 다 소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원을 소비한다, 뭐 시간을 소비한다, 노력을 소비한다. 그리고 뭘 사면 이제 돈을 소비하는 거, 그것도 다 자원 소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요즘에는 이제 워낙 우리 대한민국이 과거에 비하면 이제 풍요로워졌기 때문에 뭐 대량 소비 문화, 어, 정말 대량의 소비를 하는 그런 문화로 바뀌었는데요. 자, 근데 이제 현대 소비 문화의 문제는 이제 과소비로 이어진다는 거죠. 아까도 어, 같은 맥락이지만 남에게 부를 과시하고 싶어서 뭐 명품을 산다거나, 자, 그래서 참 어이없는 베블렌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비쌀수록 잘 팔리는. 네, 그것은 이제 과시하기 위해 팔리는 건데, 어, 그래서 아까 명품이나 이런 게 사실 베블렌 효과예요. 비싼데, 원래는요, 우리가 사람들은요, 저렴한 물건이 있으면 세일하면 사람 몰리는 거, 어, 그런 것처럼 어, 똑같은 물건 비싸면 잘 안 사고요. 저렴할 때 사람들은 이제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소비 패턴이에요. 그런데 오히려 명품의 사람, 근데 원래 비싸면 원래 사람들이 안 살려고 하는데 비싼데 몰린다는 거, 이런 거는 이제 베블렌 효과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실화로 어떤 백화점에서 어, 그 모피코트를 파는데 백만 원에 팔았, 파는 거예요. 근데 백만 원이면 사실 모피코트가 백만 원이면 싼 거죠. 가격대가 모피코트 워낙 비싸니까. 근데 그러니까 그 백만 원이니까 안 팔리더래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백화점에서 공을 하나 붙였대요. 다 팔렸대요. 그러니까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됐어. 그 근데 생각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보는 거야. 아, 천만 원짜리면 이거 좋은 건가 보다. 이런 심리를 이용한 거죠. 그러니까 백만 원짜리는 뭐 이거 싸구려인가? 어, 모피가 이런 가격일 리가 없는데, 약간 이제 그런, 왜 우리가 또 너무 말도 안 되게 막 싸면은 좀 불신이 생기잖아요. 이게 뭐 물건이 안 좋아서 싼 건가? 이제 그런 심리인 거죠. 그런데 공을 붙였더니 다 팔렸대더라라는. 네, 그래서 그런 황당한, 네, 그래서 자, 이런 이제 사람들에게는 이런 베블렌, 가격이 비쌀수록 살려고 하는, 원래는 그게 정상적인 패턴이 아니에요. 자, 근데 이런 현상이 이제 과소비를 부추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너무나 많은 물건을 쓰면, 그러니까 어.
그 수많은 그 물건을 사고 하면서 거기 또 쓰레기가 많아지잖아요. 그 물건을 사면 어, 포장도 되고 뭐 그 이런 박스며 이런 이런 것뿐만 아니라 또 새로운 걸 사고 버리고 또 사고 버리고 이렇게 하면서, 자, 우리가 환경 파괴나 개발도상국 국민에게는 인권 침해, 이런 부의 불균형 문제, 빈부격차라든지 네, 이런 어, 문제들이 야기할 수 있다. 그리고 왜 하필 또 개발도상국 국민에 대한 인권 침해냐? 자, 우리가 그 축구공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축구공. 어, 우리가 월드컵 할 때 그 사용되는 축구공 참 좋죠. 그런 거는 진짜 좋은 축구공은요, 막 몇십만 원도 한다고 하는데, 자, 그런 걸 또 안타깝게 뭐 파키스탄의 그 아이들이나 이런 아이들이 바느질을 한대요. 그 가난한 국가의 아이들이. 하루 종일 조그만 손으로 이렇게 바느질을 해서 고작 버는 건 몇백 원, 뭐 천 원 이 정도. 근데 그, 그들은 그렇게 그 어린애들이 노동력이 들어가서 이렇게 걔네들이 학교도 못 가고 바느질이나 하고 앉았고, 그런데 그런 뭐 그런 몇십만 원의 그, 그 또 잘 사는 아이들은 그런 거 부모님이 사줘가지고 뭐 신나게 뛰어놀고, 참 안타깝죠. 얘는 그 바느질을 위해서 얘는 학교도 못 가고, 그리고 이제 안타까운 가난한 국가 아이들은 그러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대량 소비 문화의 그걸 단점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개발도상국 국민에 대한 인권 침해도 있을 수 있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비를 하되 또 윤리적인 소비를 해보자. 윤리가 들어간. 그래서 소비자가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때 윤리적인 가치 판단에 따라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어, 경제적인 논리로만 하지 말고 윤리적인, 그래서 윤리적인 소비의 개념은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일반적인 경제적인 논리가 아니라, 자, 만약에 어, 진짜 이게 조금 더 비싸도 이게 만약에 개발도상국에서 도움이 된다. 네, 그러면 그러면 그런 소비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려운 국가 아이들에게 도움이 된다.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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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이제 윤리적인 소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우리가 녹색 소비, 착한 소비 이렇게 얘기했는데, 녹색 소비는 벌써 녹색 하니까 환경과 관련된 거죠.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어, 똑같은 물건이에요. 똑같은 물건인데, 자, 요거는 환경을 생각하면서 만든 물건이고 여기는 그렇지 못해요. 자, 그런데 여기는 한 백 원 비싸고 여기는 어, 조금 백 원은 싸요. 그럴 때 조금 더 비싸더라도 요런 제품. 자, 사람들이 이런, 이런 제품을 외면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 기업도 정신을 차려. 이 기업도 어, 우리도 환경을 지켜야 되겠다. 어, 소비자가 그렇게 바꾸는 거예요, 기업을. 결국 안 팔리면 안, 안 만들 거 아니에요. 기업도. 팔리는 물건 만들지. 그래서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를 하고 미래 세대까지 고려하는 그런 지속 가능한 소비를 해야 할 거고요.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를 하자. 자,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지속 불가능한 상품을 구매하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고 또 우리가 재활용하고 재사용하는 습관, 어, 분리수거도 잘하고 이런 습관으로 우리가 소비자가 달라져야 되고요. 그다음에 착한 소비는 어, 불공정한 무역 제품을 사지 않는, 그러니까 공정한 무역 제품을 구매하는 게 우리 소비자의 착한 소비가 되는 거죠. 공정한. 그래서 소비자 단체가 제시하는 윤리적 등급에 따라 상품을 비교해서 구매하는 행위, 비도덕한 기업의 물건 이런 거 사주지 말고 공정한 무역을 한 그러한 상품을 사주는 착한 소비. 그래서 어, 이런 게 우리가 해줘야 될 소비자가 할 몫이다. 그래서 우리가 윤리적 소비로 인류 인권 향상에 특히 이제 우리 아동 노동 아까처럼 불쌍하게 아동 노동 금지시켜야 될 거고요. 그다음에 건강한 작업 환경이 이제 마련돼야 될 거고, 자, 정의로운 경제 체제도 마련해야 됩니다. 생산자의 정당한 임금을 보장함으로써 정의로운 경제 체제의 구축에 기여한다. 우리가 공정무역 커피라는 게 있어요. 공정무역 커피. 자, 그래서 우리가 공정무역 커피는 어, 이런 겁니다. 사실 우리가 커피 한 잔에 뭐 우리 시중에서 커피숍에 가면 오천 원 막 그래요. 상당히 비싸죠. 근데 이제 커피는 우리가 굉장히 뜨거운 열대지방, 뭐 아프리카라든지 이런 데, 브라질 이런 데서 많이 재배를 하는데, 특히 아프리카에 가보면 자, 그 뜨거운 땅에서 커피를 키웁니다. 근데 그들의 노동자가 받는 것은 우리가 커피 한 잔으로 기준으로 이거 오천 원이면 그러면 한 뭐 천 원은 받나? 그것이 웬 말이에요? 막 한 백 원 받나요? 그러니까 이들은 그렇게 힘들게 고생을 하는데 그 고작 한 백 원도 못 받는 돈을 우리는 오천 원에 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건 뭔가 대단히 잘못된 거 아니냐. 자, 생산자의 그 정당한 노력의 대가가 제대로 가지 않고 이것이 거의 다 어떻게 선진국의 부로 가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공정하지 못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산자에게 정당한 임금의 몫을 주고 제대로 어, 우리가 사오자. 이것이 공정무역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우리가 생산자에게 정당한 임금을 보장해주는 그런 정의로운 경제체제가 구축될 수 있다. 자, 이러한 소비를 해주자라는 겁니다. 그것이 윤리적 소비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의식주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우리 기본이죠. 인간에겐 기본인데 어, 거기 안에도 우리가 윤리가 담겨 있다는 걸 생각하시면서 평상시에 어, 우리가 옷을 살 때도 어, 음식을 살 때도 그 다음에 집이라고 하는 공간 안에서도 항상 윤리 생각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역시 복습 잘해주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